무섭고 딱딱하고 법, 지식 이런 분일 줄 알았거든요. 지금은 당연히 어렵지도 않고.
촬영은 여기까지. 타이타닉. 봐서?
안 봤어요.
하고 싶다길래 할 수도 있으니까.
자, 오늘은 Irvine Spectrum이라고 하는 쇼핑몰이에요. 저기 보이는 게 스펙트럼이고요. 굉장히 큰 몰입니다. 한국 사람들도 많이 아시고, 저는 사실 여기 거주자지만 가끔씩 와요. 맨날 같이 오진 않는데, 특히 여기에 대전차 돌아가는 거 하고 그 다음에 헬로키티, 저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근데 굉장히 유명하다 그래서 오늘 저희 직원들하고 같이 가보려고 하고, 그리고 farewell 하는 직원이 있어서 같이 티타임 하려고 와봤습니다. 한번 같이 둘러보시죠. 여기가 처음에 만들어진 게 구십오 년도라는데요. 지금 계속 커지고 있어요. 브랜드들도 되게 많이 들어오고 전형적인 이 서던 캘리포니아의 화창한 날씨입니다. 저는 이제 여기 사니까 그런가 보다 하는데 사람들이 휴양지 같은 데 산다고 뭐 얘기를 하죠. 여기 또 특이할 만한 게 영화관이 있는데 아마 미국에서 처음으로 만들어진 아이맥스 영화관이래요. 아이맥스 뭔지 알잖아요. 여기 또 한국의 그 씨지비 극장이 있긴 한데 그래도 조금 뭐 음향이라던가 이런 거 잘 보고 싶은 그런 영화 있을 때는 여기 와서 보면 좋죠. 자, 저기 왼쪽에 보이는 데가 아까 얘기했던 헬로키티 카페입니다. 여기가 뭐 모든 게 다 헬로키티 그 캐릭터로 되어 있고, 오후에는 또 afternoon tea를 파는데 예약하는 게 뭐 하늘의 별 따기라 그러는데 지금은 어떤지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이 헬로키티 카페가 미국에 두 개밖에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기라고 하네요. 가보시죠. 보기 좋죠? 저도 사실 애들 데리고 여기 많이 왔었는데 평상시에는 여기 줄이 그냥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은 좀 이른 시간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 없어요. 여기는 그거 같은데? 글레이즈 도넛 만드는 거 보여주는 거야. 내가 받는 느낌은 아시안 캐릭터들이 좀 더 이렇게 세밀하고 아기자기하고 좀 작고 예쁜 이런 느낌이고 인기가 많네. 어, 쿠키네. 여기 셔츠도 팔고. 아, 그리고 저기로 들어가는 게 afternoon tea 마시는 데인데요. 지금은 닫혀 있는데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가는 데는요, 미니소라고 하는 일본 브랜드인데요. 치이카와라고 하는 또 어떤 캐릭터 상품이 있대요. 거기랑 같이 콜라보하는 행사가 있다 그래서 거기 가보고 있어요.
치이카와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치이카와? 카와하면 카와이 할 때 카와이인가?
오, 정답!
진짜? 어, 치이는 그럼 뭐 캐릭터 이름인가 보다.
맞아요.
그죠?
치는 그 작다라는 뜻이어서 뭔가 작고 귀여운 것들.
아하. 작고 귀여운, 아, 그런 뜻이구나.
네.
어, 여기도 아주 애들한테 인기가 많아서 엄청 줄 서서 볼 수 있는 그런 데라네요. 여기 보시다시피 다 쇼핑몰이에요. 이게 쫙 이런 브랜드들, 그리고 여기 쉴 법한 이런 공원 같은 거 자그마한 거 있고, 치이카와 여기 도착했습니다. 바로 여기네. 외관부터 얘기한 것처럼 되게 작네요. <laughs> 작고 뭐 귀엽다. 여기도 보면 입장을 하는데 이렇게 원래는 사람이 많은데 지금은 뭐 이른 시간이라서 그런지 없네요. 들어가서 좀 보겠습니다.
얘네가 다 각각 이름이 있겠다.
네, 맞아요.
이거는 그거 같은데? 유명한 일본 만화 작가 있잖아요.
원피스입니다.
아, 이게 원피스예요? 아, 지금 여기 굿즈들을 파는데 저는 솔직히 각각의 캐릭터 이름을 모릅니다. 근데 굉장히 한국적이기도 하고 일본스럽다. 근데 재밌는 거는 지금 나오는 노래는 한국 노래 같아.
나중에 저희도 대표님으로 캐릭터로 이런 거 만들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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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코멘트. <laughs> 감사합니다. 되게 신기한 게 내가 미국에 사니까 미국적인 느낌은 아니에요. 미국 사람들한테 원래는 인기가 많을 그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뭐 이렇게 좀 작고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예쁜 그런 거잖아요. 디저트도 그렇고. 근데 미국에서는 안 그러잖아요. 뭐 예를 들어 생일 케이크를 해도 우리는 되게 예쁘고 이렇게 좀 맛있으면서도 좀 귀여운 이런 건데, 미국은 여기 뭐 슈퍼마켓 가면은 굉장히 커가지고 막 크림 덩어리에 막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근데 언젠가부터 이것도 참 K-컬처의 덕분인 것 같긴 한데 뭐가 먼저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인지 이러한 어떤 K-컬처, K 문화 또는 이런 아시안의 이런 분위기들이 많이들 먹히는 것 같아. 참 대단해. 상점 관련해서는 그래도 좀 관심을 많이 보인다는 그런 곳을 찾아봤고요. 이제는 저희 차 한잔 하러 또 가볼 겁니다. 요걸랜드가 있어서 여기 가려고요. 요걸랜드 알아요?
잘 몰라요.
어, 아니요. 안 먹어봤어요. 요아정만 먹어봤어요, 한국에서.
요걸랜드 모른다고?
네.
요걸랜드 몰라? 요걸랜드 유명한 브랜드인데? 근데 이거 미국 브랜드인데 한국 사람이 하는 거예요. 되게 많은데 아무튼 얼바인에 headquarter가 있을걸? 그리고 이 요거트 아이스크림이 한국 사람들이 하는 브랜드가 되게 많아요. 옛날에 핑크베리였나? 그거 스타벅스한테 매각하고 되게 크게 뉴스 나왔었는데 여기 미국 사람들도 되게 많이 먹는, 그것도 한국 사람이 하던 거였었어요. 가봅시다. 이게 되게 많은데 저는 주로 먹는 거는 플레인 타르트. 저는 타르트를 제일 좋아해.
아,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만 담으면
어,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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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막 넣는 게 있거든요. 저는 넣는 게 하나 있어. 뭔지 알아요? 나 아재잖아, 아재. 떡. 떡만 넣어요, 떡. 끝.
대표님 잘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덕분에 저도 또 오랜만에 이 요거트 아이스크림 먹네.
너무 그리웠어요. 요아정 같은 맛.
아, 진짜?
네.
요아정이 요거트 아이스크림의 정석 그런 거죠.
맞아요.
한국에서. 나도 가보진 않았어. 아무튼 만나자 이별이라고 또 벌써 시간이 이렇게 돼서 헤어지게 됐네요.
그러니까요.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 제 지인들이 이 목소리가 너무 좋다고, 젠씨 이제는 그 목소리를 못 듣게 됐네. 아쉽지만 또 만나면 헤어짐이 있고 헤어지면 또 만날 거라고 믿습니다.
저도 너무 아쉽네요. 그래도 촬영 덕분이기도 하고 촬영 밖에서도 항상 너무 잘 챙겨주시고 항상 맛있는 것도 먹여주시고 <laughs> 하셔가지고 너무 즐겁게 출장 보냈습니다.
네, 그래요. 미국 회사 사람들이 젠씨 정말 그리워할 겁니다.
저도요.
예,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느 날 불쑥 찾아와도 되나요, 회사에?
그럼요. 당연하지.
<laughs>
당연하지. 당연히 우리 인연은 일단 한번 맺어졌으니 삼십 년 인연이라고 봅니다. 삼십 년.
<gasps> 감동이에요.
삼십 년이면 강산이 몇 번 변하나. <laughs>
대표님 이거 증거 다 남는데 저 진짜 삼십 년 동안 맨날.
촬영은 여기까지?
<laughs>
<laughs>
대표님 이제 곧 가셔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막판으로 대표님의 첫인상은 어땠고, 그리고 지금 떠나는 이 시점에 대표님은 대님에게 어떤 사람?
알고 나니 어땠다. 처음엔 이럴 줄 알았는데 이럴 줄 몰랐다느니 뭐 이런 거.
네.
솔직하게 말해도 됩니까?
<laughs>
<laughs>
가시죠. 마지막인데.
음.
그럴까요? 가볼까요?
음.
<laughs> 첫인상! 솔직히 좀 무서웠다. 왜냐? 저는 대표님 영상 리빙 트러스트 설명하고 이런 것만 보고 그랬으니까, 그리고 법 공부하셨다고 하고 이러니까 되게 무섭고 막 딱딱하고 법, 지식 이런 분일 줄 알았거든요.
음. 네. 네. 아, 그래서?
그러니까 네, 그래서 무서웠는데, 근데 사실 그냥 진짜 만나고 한 오 초까지만 무섭고 만나고 실제 한마디 하신 순간부터 안 무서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라고 하시는 순간부터.
아. 아, 그랬구나. 나, 난 또 사무실에서 내가 가끔 목소리 톤이 올라갈 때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때를 보고, 아, 잘못 걸리면 안 되겠다. 그 생각했다는 줄 알았고, 아가 아니고.
아니요, 아니요. 그래서 물론 당연히 전문가이신 건 맞지만 그렇다고 막 권위적이시지도 않고 맨날 엘리베이터 문 잡아주시고 먼저 탄 다음에
근데 그건 너무, 너무 당연하지.
생각보다 안 그런 분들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아, 그래요?
뭔가 되게 어려운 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오히려 너무 편하시고, 그래서 저는 너무 재밌고 너무 편하고 좋게, 그리고 항상 말도 잘 들어주시고 조언도 고민 있다고 하면 항상 잘해주시고 점심시간에 수다 떠는 것도 전 너무 즐거웠고.
근데 우리 같이 밥 먹으면서, 그치.
네.
그게 참 기억에 남겠다.
네. 지금은 당연히 어렵지도 않고 오히려 뭔가 문제 생기면 당장 달려가서 공유하고 좀 해결책 조언 구하고 싶은 분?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또 특히 우리가 겉바속촉을 항상 같이 찍었잖아요.
맞아요.
그게 촬영돼서 나가는 거는 뭐 십 분 이렇지만 또 사실 그 안에서 우리끼리 얘기한 거는 그보다 훨씬 기니까 더 진솔한 얘기를 서로 주고받을 수 있었겠죠.
맞아요.
음.
겉바속촉 촬영 저는 진짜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유튜브로 보기만 했던 법적 지식 같은 걸 얻는 순간이 아니라 그 순간만큼은 되게 인간 존청이 정말 젊은이들에게 해주는 조언? 이런 것들을 듣는 기분이잖아요. 실제로 그렇게 진정성 있게 해주셨고, 그래서 저는 되게 도움 많이 받았어요.
음. 와,
그리고 사회초년생이니까 앞으로 좀 정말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마음도 들고, 또 가끔 경제적으로 조언해 주시는 것도 되게 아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좀 더 미리미리 계획하고 진짜 그렇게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어서.
그렇지. 내가 미국에 온 게 스물일곱? 그치. 그러면은 지금 사회초년생들 나이인데 나도 진짜 얼마 전인 것 같고 얼마 전인 거라고 생각해요, 진짜로. 그러니 이게 내가 무슨 뭐 조언을 한다라기보다는 그냥 먼저 잠깐 경험했으니 그걸 같이 나누는 정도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뭔가 대표님이 그 시대에 미국에 오셔가지고 시행착오 다 겪으면서 지금에 오시기까지 되게 많은 과정이 있었잖아요.
내가 그 과정이야 뭐 계속 되겠죠?
그거를 겪어서 배우고 느꼈던 그런 것들을 사실 공짜로 얻은 교훈들이 아닐 텐데 이렇게 그냥 언제나 마음껏 조언해주시고 교-, 경험을 공유해주셨어가지고 저는 그게 항상 감사했어요.
음. 아, 나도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었으면 더 좋았겠다.
그래서 저는 같이 출장 갔을 때도 되게 좋았어요.
어, 그지. 우리가 애틀랜타만 같이 갔나? 알라바마 애틀랜타구나.
네.
좋았죠, 아주. 그때도 촬영 같이 하고 본인은 또 고객 프로젝트도 참여하고, 그죠?
네. 그리고 촬영한 것들도 다들 뭔가 많이 좋아해 주신 걸 보면 저희가 진짜 재밌고 케미가 잘 맞게 진정성 있게 얘기했던 것들이 다른 분들한테도 되게 잘 보-, 느껴지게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맞아요.
대표님은 여기 Irvine Spectrum 가족분들이랑 오시면 주로 뭐 하세요?
아까 같은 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뭐 쇼핑하죠. 여기 애플 스토어도 있고 또 브랜드 다 있으니까 하고 그랬죠. 뭐 먹고 극장도 갔었는데.
대표님의 최애 영화가 있나요?
음, 최고의 명작 타이타닉.
영화 추천!
봤어?
안 봤어요.
그거를 안 본 눈을 사고 싶다길래 살 수도 있으니까. <laughs> 저는 아직 안 봤어요. 그래서 안 봤어요.
그거 안 봤어? 디카프리오가 누군지는 알죠?
네, 잘생긴 사람.
알죠.
음, 지금의 모습에서 그 잘생긴 사람이라는 거를 상상하기는 쉽지 않을 텐데.
근데 워낙 유명하니까 젊을 때 사진 정도만 봤어요.
봤어요?
네.
젊을 때 보면 he's pretty. 진짜 아름답지 아주.
그러면 뭐 때문에 타이타닉이 명작이라 생각하세요?
아니, 그거는 뭐 말할 필요가 없는데? 모든 면에서 스토리 라인도 탄탄하지, 그래픽이라던가 이런 것도 탄탄하지, 연기 어마어마하지. 영화 그 러닝 타임이 네 시간 반? Not kidding. 네 시간 반. 근데 내가 그때 구십칠 년도 때 아카데미 그냥 완전 완전 휩쓸은 건 물론이고, 그 아바타 나오기 전에, 그것도 대단해. 그 같은 감독인데 아바타 나오기 전에 완전 그냥 월드 레코드 다 깼었던 영화인데 구십칠 년에 개봉을 했거든요. 그때는 군대 있을 때였어. 그러면 나는 병원에서 근무를 하니까 주말에 on-call 근무를 많이 섰거든요. 그러면 이제 삐삐 차고 대기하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카투사니까 집에 갈 수도 있는데 안 가고 거기 있으면서 영화관 갈 수 있으니까 그때 타이타닉을 한 다섯 번, 여섯 번은 본 것 같아. 그리고 밖에 나와서도 보고 또 디브이디 나오고 그러면 계속 보고, 최근에도 보는데 그 클립이 떠가지고 그때 생각나죠. 그건 진짜 best of the best. 그러니까 정말 명작은 클래스는 영원하다. 타이타닉이 그거야.
네 시간 반 도전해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저기 뒤에 보이는 이게 Great Wheel이라고 하는 대전차인데요. 이천 년대 중반이었나? 이태리에서 들여왔다고 하고, 어떻게 보면 얼바인 잘 모르시는 분도 얼바인 하면 아, 이 대전차 생각할 만큼 얼바인의 트레이드마크 같이 여겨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Irvine Spectrum이라고 하는 몰에 있고요. 오늘 잘 둘러봤네요. 궁금해하신 분들 제가 대신 또 둘러본 걸로 만족스러웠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